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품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안녕하십니까. 추운 날씨 우리 형님들 어떻게 지내십니까? 오랜만에 영상 찍어보는데요. 우리 실장님이 좀 팔을 좀 다치는 바람에 일은 하고 있긴 한데 좀 속도도 느리고 둘이 하다 보니까 시간도 너무 안 나고 일은 밀려 있고 그래서 영상 찍을 시간도 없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오늘 또 간단히 지금 요즘 신차가 카니발이 우르르 쏟아져 가지고 패키지 시공 때문에 너무 바빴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달, 두 달 동안은 신차 패키지에 매달려 있다가 오늘 오랜만에 이제 장판 시공에 왔는데 한 가지 좀 설명드릴 게 있어서, 이 장판 시공이 어느 분들은 전화하셔가지고 뭐 너무 비싸다, 어디는 얼만데 어디는 뭐 20만원대인데 여기는 왜 그 가격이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물어보시는 건 좋은데 제가 정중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데 기분 나쁘듯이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. 이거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절대 제품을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항상 저렴한 게 있고 고급형이 있고 그런 거거든요, 원래. 근데 저렴한 걸 비싸게 돈 주고 하시면 안 되잖아요. 저렴한 건 저렴하게 가격 주고 제값 주고 하시는 거고, 비싼 건 비싸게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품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자, 오른쪽 제품은 좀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왼쪽 제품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 아무래도 이 제작 과정에서 봉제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갈수록 비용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인건비가 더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. 뭐 이런 차체에 있는 이런 굴곡들 있죠? 이런 굴곡들에 맞춰서 이런 재봉들이 다 돼 있고요. 뭐 이렇게 이 부분이 저 부분인데 이제 좀 디테일한 부분, 좀 확연하게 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죠. 그리고 팩트는 뭐냐면 뒷면이에요. 뒷면 보이죠? 자, 이렇게 사실 뭐 가죽면이야 뭐 거기서 거기겠죠. 뭐 큰 차이 있겠어요. 솜이 들어가 있고 뒷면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선샤인 제품은 가죽이 있고 약간 비슷한 소재 푹신한 거 들어가 있고 약간의 신슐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. 신슐이 정확한지 아닌지는 저도 확실히는 모르겠어요. 근데 약간 솜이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벨크로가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막 허옇게 돼 있죠. 이게 뭐냐면 본드예요. 본드. 이게 엠보싱 장판을 하는 이유가 처음에 왜 그랬냐면, 학빈아 TV 소리 좀 줄여줄래?
엠보싱 장판을 최초에 하게 된 이유가, 이제 기존의 장판들은 본드를 다 떡칠했잖아요. 본드 떡칠해서 막 하다 보니 작업을 하는 그런 장판, 모노륨 장판이다 보니까 이게 본드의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뭐 오래 간다 그런 얘기들이 있고, 그런 얘기 들으니까 좀 찝찝하잖아요. 그래서 다른 대안을 찾다가 이 엠보싱 장판이 유행을 하게 된 건데, 엠보싱 장판은 이제 본드를 쓰지 않는 게 특징이에요. 그게 슬로건이었어요. 처음부터 본드를 사용하지 않는다. 그거를 슬로건으로 해서 제품을 이제 활성화시켜서 지금에까지 이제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, 지금 이 제품은 이제 본드를 썼어요. 왜냐면 뜨니까. 자, 이게 뭐냐면 이제 벨크로라서 이 선샤인 제품은 이렇게 붙어요. 여기에 non-slip이에요. 미끄러지지도 않고 살짝 붙습니다. 찍찍이처럼, 속된 말로. 근데 지금 이게 본드를 뿌려놔 가지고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, 자, 이해 가시죠? 저렴한 제품은 뒤에 벨크로 타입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드를 쓰거나 혹은 본드를 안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근데 좀 뭔가 이 딱 밀착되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본드를 쓰시는 것 같아요. 절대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저렴한 제품에 그런 작업이 있는 거고, 이 비싼 고급 브랜드의 장판이 있는 거고, 뭐 옷도 그렇잖아요. 시장재가 있고 백화점용이 따로 있는데 엄연하게 가격이 다른데 그걸 똑같은 라인에 맞춰서 판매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간단하게 이런 부분이 다르다는 걸 한번 설명드리려고 찍었습니다. 실장님 팔 다쳐가지고 저희 맨날 고생만 해서 팔 다쳐서 일이 좀 많이 늦습니다. 그래서 영상도 못 찍고 뭐 포스팅도 못하고 요즘에 그러고 있었습니다. 잘 살고 잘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